안녕하세요. 그린세이버 학신입니다. 오늘은 바퀴벌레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한 며칠 사이에 몇 개, 몇 마리가 나왔대요. 그래서 신청한 신집입니다. 작년에 다른 업체를 통해서 작업을 한번 했었고, 입구에 신발 입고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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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신발장이 좀 컸습니다. 이쪽 주방은 이렇게 생겼어요. 주방은 밑에 주방판은 빼둔 상태고요. 이렇게 그렇게 뺐을 때 주방 싱크대 작업을 하고, 바퀴벌레 한 마리가 자기가 약을 뿌려서 죽였는데 그걸 치울 수가 없다 그래서 저희가 좀 도와드렸습니다. 숨어있던 거 여기 뒤에 숨어 있었어요. 바퀴벌레 한 마리. 그거 치워드렸고, 바닥엔 다 작업을 해야 되고, 요 판에도 다 작업을 해야 되고요. 여기, 여기 요렇게 다 작업을 해야 됩니다. 틈 보이는 데는 다 작업을 해야 됩니다. 세탁실인데 여기는 특이한 점이 세탁기 내려가는 배수구 쪽이 조금 취약했어요. 바로 보였어요. 한번 볼까요? 이 배수구는 뭐가 다르냐면은 이 망이 벌레가 없어서 벌레가 들어오고 나오고가 쉬워요. 여기 공간이 크죠? 넓이가 커요. 여기 안에는 뻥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걸 막으려고 그러면은 이 커버를, 이 커버를 스타킹이나 양파망으로 감싸고 끼우면은 아무래도 벌레가 그거를 통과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 식으로, 어, 유도리 있게 쓸 수도 있어요. 돈 안 들이고 하려면은. 여기는 보일러, 어, 호스 올라가는, 난방 호스 올라가는 곳이에요. 틈이 의외로 조금 있더라고요. 방도 구석구석 신경 쓰셔야 되고요. 여기는 이제 에어컨 있는, 어찌 보면 여기가 베란다라고 할 수 있는 그냥 에어컨 있는 실외기가 있는 곳이에요. 이거 뭐 어떻게 특별한 물건은 없는데 이런 식으로 첫 들어올 수 있죠. 얘들이 관리 좀 해야 돼요. 여긴 거실이에요. 거실. 거실도 이렇게 창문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조금 더 신경 쓰셔야 돼요. 여기는 방이니까 조금 구석 요런, 요런 데는 좀 틈이 있더라고요. 신경 쓰셔야 돼요. 여긴 욕실인데 여기 욕실도 요런, 요런 거 물 내려가는 곳이 조금 달랐어요. 여기도 조금 더 신경 써야 되겠죠. 물건들이 많아서. 여기가 욕실, 아까 전에 욕실 그거 카바를, 여기 있는 카바를 빼면 요런 모양이 나와요. 이 구멍이 이 센티미터 정도가 안 돼요. 어, 아주 작은 거예요. 아주 작은 거. 그러니까, 어, 인터넷이나 마트에 가서 냄새 방지 트랩을 구입하실 때 이 센티미터보다 좀 작은 거 소형으로 구입하셔야지 이렇게 막아요. 보통은 구멍이 한 삼 센티미터, 뭐 큰 거는 삼 점 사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데 뭐 더 큰 건 더 큰 것도 있고요. 대형, 중대형, 중대 소형이 있는데 작은 거는 이렇게 구멍이 한 이 센티미터도 미만짜리도 있으니까 잘 보시고 구멍은 맞게끔 자기, 어, 뭐 배수구에 맞게끔 구입하셔야 돼요. 요거 장착하는 것은 위에 상단에 올려 드릴게요. 여긴 주방이죠. 주방 다리 쪽 조금 더 신경 써야 돼요. 여기 주방 아래쪽을, 어, 후라시로 비춰보니까 카바가, 배수구에 카바가 잘 돼 있어요. 여긴 괜찮은 편이었어요. 그리고 구석구석에 이렇게 신경 써 주셔야 됩니다. 이 집에서는 바퀴벌레가 평상시엔 작은 게 나왔다가 요번에 큰 게 나왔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올라올 수 있는 가장 큰 취약점이 여기, 여기, 여기가 가장 취약했고요. 또 세탁실에 있던 곳 배수관 있죠. 세탁실, 세탁실, 세탁실 여기, 여기가 제일 취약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바퀴벌레들이 쏭쏭쏭쏭 올라와요. 그래서 이거 망으로 씌우고, 욕실은, 욕실은 냄새 방지 트랩을 구멍, 구멍 직경을 확인한 후에 구입하셔서 덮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마, 마무리를 했는데 이 집은, 어, 먹는 약으로, 겔 타입의 먹는 약으로 집안 전체에 다 군데군데 작업을 했기 때문에, 어, 추후에 바퀴벌레가 침입을 할 겁니다. 어떻게? 문으로 걸어 들어올 수도 있고요. 창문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요. 또 뭐 아까 전에 있던 틈이 있는 배수구 구멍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요. 하수구, 욕실의 하수구 배수구 구멍으로 들어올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창문으로 들어올 수 있고요. 또 뭐 택배 물건에 딸려 들어올 수도 있고요. 사람 들어올 때 같이 잽싸게 들어올 수도 있고요. 어떻게든지 들어올 수 있어요. 어떻게든지 들어올 수는 있지만 이제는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집안 곳곳에 독먹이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얘들이 들어오더라도 생물인 이상 먹이를 찾아 움직이다 보면 독먹이의 유인이 되어서 독을 먹고 뱃속에 내장기관이 파괴된 채 또 독먹이를 먹고 집에 돌아가서 토하고 그걸 다시 먹고, 얘들은 소화를 잘 못 시키니까 먹었다가 토했다가 먹었다 토했다 해요. 그러면서 다시 중독되어서 죽고, 얘들이 토할 때 옆에 동료들 새끼들도 그 토한 거를 같이 먹다가 같이 죽고, 토한, 토해서 먹고 죽은 동료의 사체도 먹고, 그럼 그놈도 죽고, 어떻게든지 이놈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기존에 살고 있는 놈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다 죽는데, 그러면 추후에 바퀴벌레 왜 보이냐? 이건 마찬가지예요. 쉽게 말해서 사람이 살다 보면, 생활하다 보면 아까 말했다시피 또 현관으로 들어오든지 신상, 신상, 신상 바퀴벌레라 생각하면 돼요. 새로운 뉴페이스들이 다시 들어온단 말이죠. 그렇지만 지금 여기에 작업했던 환경에서는 이 약제들이, 어, 겔, 겔 타입의 약제들은, 먹는 약들은 효과가 굉장히 오래도록 지속되기 때문에 한 몇 개월이 지난 후에 들어오더라도 바퀴벌레는 그 약을 먹기만 하면, 바퀴벌레는 갉아먹으니까 개미처럼 먹기만 하면 약효는 똑같이 진행된단 말이죠. 그러면 또 똑같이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소비자님 분들은 먹고 죽는 시간만 참으시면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